바로 또 점프해서 끝까지 가. 그치? 이거 뭐야 이거는? 아, 이 버튼을 어떻게 참는데. 유튜브 친구들 안녕. 쫙에몽. 자, 오늘 해볼 게임은 고양이 마리오. 자, 이 게임도 뭐 다른 게임과 같이 유저를 빡치게 만드는 그런 종류의 게임인데, 아, 뭐 제가 게임인데 과연 화를 내겠습니까? 아, 그럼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서 신나게 바로 가보죠. 뭐야? 오케이. 딱, 딱 밟아주고 대가리 딱 대. 너 딱 대. 에? 어? 가보자. 그러면 바로 조랭이 딱 바로 밟아주고 피해주고, 뭐 씨, 여기 피해주고 조심하고, 이거 밟아주고 피해주고, 그치. 바로 올라가. 피해주고 피해주고 밟고 다시 올라가. 야, 여기 이거 피해주고, 야, 여기 뭐 있으니까 조심하고, 바로 이거 피해주고, 그치. 다시 올라가. 아이씨, 가는 척하면서 멈춰. 살짝 바로 가. 그냥 피해주고 바로. 이거 깃발 뭐야? 오케이, 세이브 포인트 같은데. 어, 조심해. 무조건 있어 여기 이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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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에이씨, 여기 이거 조심해야 돼. 바로 그냥 점프 바로 해줘. 그치. 어? 아니 구름이잖아, 구름 저거는. 여기서 다시 점프. 어? 어? 이거 이거 이 악질, 개악질. 나이스. 그래, 뭐 이렇게 깨면 재미없지. 아, 오, 씨발 방금 뭐야 이거. 여기 나오잖아. 오! 도망쳐 도망쳐. 나이스. 조랭이 딱 밟아 그냥. 오케이. 바로 그냥 게임. 뭐야 이거. 나이스, 게임 성공. 아, 여기 이렇게 가면 되나? 이게 아니야? 아, 진짜 이거 뭐 까먹었잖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넘어갔다. 나이스. 오케이. 어? 아? 어? 나 여기 집인데? 문 열어주라 얘들아. 야, 문 열어주면 안 되냐? 나 여기 내 집인데 이거? 왜 왜 왜 왜 왜? 아씨 진짜. 아, 저 구멍 만들어 놓은 게 더 킹받아 그냥. 지금! 오케이! 아, 나이스. 이거 딱 잡으면 이제 클리어한다 그냥. Yes, easy man. 일단 가자. 어? 그래, 알았다. 위로 갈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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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한 번에 위로. 오케이, 그치. 어? 아니, 도라이들 아니야 이거. 가자마자 피해주고 다시 한번 들어가서 바로 밑으로 띡띡띡. 오케이. 그냥 가. 아, 어, 어, 오케이. 피해주고 가자마자 점프해서 피해주고 점프. 어, 저 버섯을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이 버섯 먹어야 돼. 존나 센 버섯.
씨, 말이 안 되는데 이게? 그냥 먹지마. 어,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나오는 거 이거 조심해주고, 여기 이제 하나 더 있잖아 요거. 야, 뭐 나오는 거 다시 피해주고. 어쩔 건데 너가. 오케이, 여기서 다시 가서 어, 또 나오네? 고양이 점프해서 피해주고. 그치, 어떤데? 바로 체크 포인트. 자, 이거를 이제 가서 뭐 떨어질 것 같은 왼쪽하고 저거 아까 하나 더 떨어진다. 저 먼저 오케이. 자, 얘 떨어지는 거 알잖아? 어, 얘도 알잖아. 그치. 어, 가서 멈추고 갔다가 이걸 어떻게 피해 근데 이거를 가서 모르고. 아, 아니 새끼손가락 맞았어. 새끼손가락. 그냥 하나 부러줘도 되잖아. 넘어가고 하나 둘 셋. 아, 피했잖아. 나이스. 어? 어떻게 피해야 돼 이건? 에? 안 나왔어요. 안 나왔다니까? 먹어도 되냐? 어? 이건 뭐야? 어! 아, 이걸 어떻게 가? 그래서 피하기만 하면 돼. 됐잖아. 저 물음표 뭐야? 어? 아, 물음표 먹으면 안 되잖아. 널 피해야 되는데. 아니, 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안 나왔어. 안 나왔다고. 하나, 둘, 지금. 어! 오케이, 나이스. 이거 뭐야 이제. 자, 가보자. 가. 가서 그냥 바로. 오, 큰일 날 뻔. 아, 아, 아! 올라가. 이거 피해야 되는데 진짜. 여기, 여기다. 됐잖아, 됐잖아. 성공했잖아. 아, 얘네들 이거 또 의심해, 의심해야 돼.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또 의심해야 돼. 그럴 줄 알았다 내가. 아니, 또 떨어져봐 그러면. 어, 혹시 이거 대가리 꽁 하고 닿는 건가? 딱 그거 같지? 봐봐. 대가리 꽁 하고 꽁 하고 넘어가. 나이스! 됐잖아. 오케이, 다음 들어와. 오케이, 불꽃. 불꽃몬 간다. 고양이. 그치, 고양이가 불 대면 안 되지. 어! 씨, 별도 조심해야지 고양이는. 이거 뭐야 이거는. 나 봐봐. 어, 뭔지 몰라. 고랭이 딱 밟아주고. 어, 이게 아닌가? 아, 뭐지 이게? 뭐가 없는데? 뭐가 있을 것 같은데. 블럭 숨겨놨나 얘네들? 어, 뭐야? 어? 어? 어, 개꿀? 오!
에? 내가 뭔가를 놓치고 있나? 이 별 피해봐 그냥. 어, 이거 뭐 블럭 하나 생긴 거 아니야? 여기 됐잖아. 어, 나이스. 어? 얘도 이거 함정이야. 뒤에 걸 가야 돼. 뒤에 거. 무조건 뒤에 거. 하! 피하고. 초록색 가져야 돼. 아, 초록색도 아니야 이거 심지어. 바로 또 점프해서 끝까지 가. 그치? 이거 뭐야 이거는. 아, 이 버튼을 어떻게 참는데. 아, 진짜 절대 누르면 안돼. 올라가지고 그 다음에 세이브 포인트. 아, 그냥 피해 완전. 그치? 먹어주고. 이게 뭐야 이거는. 아, 이거 이제 읽어보고 가야 돼 근데. 아, 오케이. 찾아보니까 앞에 숨겨진 블럭이 있다. 조심해라. 딱 알았다. 오케이, 딱 있잖아. 아허, 오케이. 어, 나이스. 얘는 뭐야? 밟아도 되나? 어? 밟으면 안 돼 애초에. 어! 탄도미사일은 좀! 자, 다시 넘어오면 다시 더 내려가서 기다리다가 다시 올라가면 되잖아. 그치, 뭐 어려운 거 없잖아. 의심해. 어? 어? 여기 점프가 헷! 나이스, 됐다. 점프 이거 밟아. 어? 여기서 저쪽으로 점프해. 어! 아, 잘못했어 애초에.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를? 천사 한번 밟아볼까? 천사 새끼 죽여버려. 천사님? 어? 아, 천사를 밟고 저기 이거 이거 가는 거네. 저 블럭에 밟고 넘어가서 그냥 깨면 됐다. 오, 제발 잠시만. 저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씨, 진짜 이건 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천사를 밟고 넘어가서 여기 이거 문제인데 쟤 가는 거 기다렸다가 오케이 뒤 돌 때 어? 야! 그거 던지면 어떡해? 그거 던지면 어떡해? 야, 뭐 있냐 여기? 어? 던지면 내가 어떻게 가? 그러니까 봐봐. 거북이를 잠깐 밟아. 탕, 탕 날려서 거북이를 죽이는 거지. 오케이. 거북이 날리고 여기서 천사 밟고 나 넘어가. 그 다음에 가서 오른쪽으로 밟아줘. 오케이, 천사 밟아서 넘어가서 내려가. 그 다음에 없어졌잖아. 어? 없었어야 되는데? 어? 오케이, 간다. 자, 가. 같이 가, 같이 가. 아! 지금 가자. 가자, 거북이야. 냈다. 나이스. 이거지. 깼잖아. 뭐야 이거 피해주지 당연히. 오케이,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이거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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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뭐야? on하면 안 되는 거였네? 내려갈 때 올라가. 어, 이거는 좀. 아, 근데 이거 on을 눌러야 되나? 저거 on을 누르면은 되는 거 아니야? on을 누르고, 아! on 해주고.
오케이, 여기서 기다렸다가 갈 때쯤 지금. 어, 아! 너무한 거 아니야? 됐잖아. 아, 제발. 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물음표 괜히 하지마. 뭐, 뭐 만지지 마. 나이스. 의심해. 어, 어, 예, 떨어지면 안 되는 긴데. 맞으면 안 되는 거 당연하잖아. 아니, 살짝 땄어, 살짝. 그냥 된 것도 아니야. 이거는 그냥 따뜻이야, 따뜻. 조랭이 떡을 밟고 넘어가야 돼. 봐봐. 이렇게 됐잖아. 그러면 근데 이 물음표 좀 궁금하잖아. 쳐봐 한번. 아, 괜히 쳤어. 호기심 가지지 마, 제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아, 방법을 찾아내. 다 사람 머리에서 나온 거야 이거. 그냥? 아, 이것도 예상했을까? 조랭이 떡 밟고 넘어가서 밟아주고, 자, 조랭이 떡 밟고 하나 둘 점프. 어? 내려가는 거. 아, 첫 번째 안 되는 거 알잖아. 중간으로 가야 된다고 너는. 자, 다시 올라가. 뭐 이게 또 나올 거잖아. 그치? 아, 됐다. 어, 독버섯인데? 안녕하세요? 이 독버섯 내보내. 불안한데? 하! 여기 나오잖아 이제. 가는 척, 가는 척. 오케이. 어? 아니, 저기는 일단 방법이 없잖아 이제. 얘는 뭐야? 어? 어? 딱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저거 던져주는 걸 뒤로 하잖아 걔가. 그거를 타야 돼 쟤한테. 얘가 갈 때 점프할 때 바로 타. 됐잖아. 그러면 무시하고 나이스. 자, 무튼 오늘 고양이 마리오 플레이 한번 해봤고요. 음, 화내지 않고 아주 편안하게 플레이하다 끝냈죠. 날씨가 이제 많이 추워요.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죠. 그럼 이만 빠잉!